안녕하세요. 이안입니다. 미스터리 듀엣에서 두 번째 곡으로 여러분께 들려드렸던 곡, Largo al factotum della città. 예, 길을 비켜라. 난 거리에 제일 가는 이발사다. 예, 이응광 씨가 주로 부르는 레파토리죠. 그 레파토리를 김호중 씨가 같이 옆에서 해주는, 예, 그런 장면 보셨을 겁니다. 저는 조금 더 길게 나올 줄 알았는데 편집이 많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막에 고음 내는데 그런 부분, 그 다음에 Apro Figaro bravo bravissima 입모양 뭐 이런 정도만 김호중 씨가 따라하고 거의 이응광 씨가 다 불렀던, 예, 그 장면 기억나실 겁니다. 이 곡이 도대체 뭐냐, 굉장히 유명하긴 한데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이안 보컬을 통해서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오늘, 예, 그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 세빌리아의 이발사는 이제 로지나라는 처녀가 있는데, 이 로지나라는 처녀는 이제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고, 대신 그 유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맡아서 담당하는 바르톨로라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바르톨로가 로지나를 결혼을 해서 이 모든 재산을 가로채려고 지금 계획 중입니다. 그런데 로지나는 백작인지도 모르고, 예, 어떤 청년을 사랑하게 됐는데, 이 백작이 로지나를 어떻게든 구출하기 위해서 정말 어쩔 때는 음악 선생으로, 어쩔 때는 군인으로 이렇게 가서 위협도 하고 얼러도 보고 하다가 마지막에는 도저히 안 되겠다, 난 백작이다 하면서 결국에는 로지나와의 결혼에 승리를 하는, 예, 그런 스토리로 아주 재미있는 코미디로 짜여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둘을 연결하는 고리가 하나 있는데 바로 피가로입니다. 피가로가 백작에게 아이디어를 주고 돈을 받고, 예, 왜냐하면은 피가로는 그 당시에 이발사였는데 이발사의 역할은 지금으로 말하면 의사의 역할도 할 수 있고 수술도 할 수 하는, 예, 의사의 역할도 할 수 있고, 또 하수구가 막히면 하수구도 뚫어주고, 예, 그리고 연애 편지도 전달해주고 만능 해결사로 그 동네에서 제일 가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내용을 지금 노래로 이제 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 곡이 서곡이 끝나면, 오페라가 서곡이 끝나면 바로 등장, 피가로의 등장을 이제 알리는 그 전주와 함께 Largo factotum della città largo 라라라라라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 아주 웅장하게 들어옵니다. Largo는 길 비켜, 넓혀, 예, 길을 비켜, 예, 이런 뜻입니다. 예, Largo al factotum della città, 난 여기서 정말 뛰어난, 이 도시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야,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. 그 장면을, 예, 제가 부른 장면이 있는데 잠깐만 보시고 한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
아브라보 피가로 브라보 브라비스마 아브라보 피가로 브라보 브라비스마 아트 Te fortuna, te fortuna, non mancherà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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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A te fortuna, te fortuna, te fortuna, non mancherà. Bravo Figaro, bravo, bravissimo, ah, bravo Figaro, bravo, bravissimo, fortunatissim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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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r verità.
재밌게 보셨나요? 비켜라, 이 몸은 거리의 만능 이발사다. 그리고 서둘러서 가게로 간다. 벌써 날이 밝았으니, 야, 이 얼마나 멋진 삶이냐. 아, 이발사 신세로 좋은 솜씨만 있다면 너무나 훌륭한 피가로지. 훌륭해, 훌륭해, 브라보, 이런 말 많이 나오죠. <laughs> 예. 운도 너무나 좋고 나는 정말 행운아야. 예, 이런 아주 명랑한, 예, 그런 스토리입니다. 거기에 이제 피가로가 이쪽, 피가로가 저쪽, 피가로가 위, 아래 뭐 어디든지 군데군데로 간다 하면서 굉장히 빠른 템포로 피가로 su, 피가로 giù, 피가로 su, 피가로 giù 이런 스토리, 이런 그 가사가 나옵니다. 모두가 나를 찾는다. 모두가 나를 바라고 귀부인, 젊은이, 늙은이, 아가씨, 그리고 가발, 또 콧수염, 피 빼달라, 편지 갖다 달라, 모두가 나를 찾는다. 예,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의사 역할도 했다 그랬죠. 예, 그래서 한 번에 한 번씩만 좀 나한테 부탁을 해라. 난 정말 바쁜 몸이기 때문에 거들먹거리기도 하고, 예, 이 스토리를 알면 이응광 씨가 왜, 하! 이렇게 표현을 했는지 여러분 이제 금방 이해가 되셨죠? 예, 알고 듣는 것과 모르고 듣는 것과 또 천지 차이입니다. 예, 그런데 김호중 씨도 참 기특하고 대단한 게 뭐냐면은 이 가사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옆에서 Ah bravo Figaro, bravo bravissimo, ah bravo Figaro, bravo bravissimo, fortunatissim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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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r verità, 이거를 옆에서 입으로 계속 따라하고 있죠. 예, 얼마나 기특한지. <laughs> 예, 그러니까 형 입장에서 응광 씨는 얼마나 또 사랑스러웠을까요, 호중 씨가, 그쵸? 예, 그러면서 마지막에 della città, della città는 이 도시에서 제일 가는 이런 뜻이거든. Della città, 이 도시에서. 마지막에 고음을 길게, 솔이거든요. 높은 솔입니다. 그 음을 길게 끄는 장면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. 예, 이렇게 오페라 아리아에 열광하고 기립박수를 치고 하는 그런 모습, 물론 예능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이런 모습들이 자꾸 국민들에게 알려지고 들려지고 하면 성악계도 굉장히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, 이 미스터리 듀엣을 통해서, 예, 정말 두 사람의 우정도 볼 수 있었고 감동적인 것도 우리가 느낄 수 있었고 또 좋은 음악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예, 계속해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에 호중 씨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